여러분, 방미티비의 방미입니다. 저는 지금 하와이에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고요. 이제 하와이에 어, 가장 절정의 타임과 날씨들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월은 사실 우기가 좀 있어서요. 비가 자주 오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날씨가 하와이는 매일매일 이렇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또 와이키키 쪽으로 쭉 나가면서 오늘의 모습도 또 찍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재미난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아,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의 기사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을 들여다보는 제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아마도 전문가 입장에서 들여다보는 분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것으로 몇몇 분은 말씀을 하시더군요. 정부와 언론이 함께 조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빨리 아파트 더 오르기 전에 사라? 지금 부동산들이 또 들썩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잘못된 신호로 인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국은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회원국 중 사 위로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집주인이 거기다 세입자에게 내줘야 할 전세 보증금까지 빚으로 잡는다면 백오십 퍼센트를 넘겨서요. 여러분, 세계 몇일까요? 일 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빚이 안 줄고 지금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가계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 소비가 위축되고 결국 경제 성장률까지 깎아먹게 될 것입니다. 미국과 금리 역전폭이 커지는데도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현재 두 차례 동결한 한국은행 결정은 대출 반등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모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뭔가 이제 위기가 터지면 책임질 자들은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하고 떠나는 일밖에 없겠죠. 아, 두 차례 동결, 미국과 지금 일 점 칠오 퍼센트, 사상 처음으로 한국에서 일 점 칠오 미국과 기준금리 차이가 나는데도 두 번에 걸쳐 동결한 한국은행 책임 어디까지 나중에 질지 지켜보겠습니다. 아무리 한국은행이 긴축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강조해도 개인과 가계는 금리 동결을 긴축 종료로 판단하고 있고요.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반등을 심각한 위험 신호로 받아들이고 이에 맞춰서 통화금융정책을 재검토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잘못된 신호에 가계대출 또 급증하고 있고요. 벌써 긴축 허리띠 풀 땐가 걱정을 하는 그런 기사도 한두 개 나오곤 있습니다. 국내외 기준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던 지난해 팔조 원 가까이 줄었던 가계대출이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은행의 대출금리가 이십 개월 전 수준으로 하락하고요. 부동산 거래가 조금씩 살아나면서 빚에 대한 가계의 경계심이 느슨해진 탓이다. 선진국 중 최고 수준인 가계부채가 더 늘어날 경우 경제 성장의 발목까지 잡을 수 있다라는 우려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 이거 지금 왜 정부가 두렵겠죠? 피에프 터지는 것도 두렵고 빚더미에 앉아 있더라도 다음 정권에 넘겨서 차라리 파산할 망정 지금 현재 돌아가는 게 낫다. 어떤 이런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깍제깍 뭔가 계속 무서움이 다가오는 것은 왜 이럴까요? 촉이 빠른 방미로서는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케이비, 국민, 신한, 하나, 우리 등 사 대 은행의 고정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현재 연 삼 점 칠 또는 오 점 팔 퍼센트까지의 수준입니다. 가장 낮은 금리는 올해 일월부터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내렸고요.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직후인 재작년 구월에 삼 점 이 퍼센트 이후에 가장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고정금리보다 높은 가계대출 변동금리 역시 삼 퍼센트대 하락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출금리는 은행의 자금 조달 금리보다 큰 폭으로 내리고 있고요. 은행들이 예금 대출 금리차를 이용해 과도하게 돈 버는 걸 금융당국이 비판하며 인하를 압박한 영향이 크다. 미국 중소형 은행의 연쇄 파산으로 미 연방준비제도가 더는 금리를 높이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대출 금리는 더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 저는 금리 인하 미국 올 하반기까지 없을 것이고요. 어쩌면 지금 물가를 못 잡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어쩌면 한 번 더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런 엉뚱한 생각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하고 있다라는 거, 한심하기 짝이 없기도 하지만은 이제는 그걸 넘어서 급격하게 삼십조 이상이 대출이 늘어나면서 정말 큰일 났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문제는 금리가 싸지자 돈을 빌리려는 이들이 많아졌다는 점인데요. 삼월과 사월 사 대 은행의 신규 가계대출은 작년 동월 대비 팔십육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씩 급증했습니다. 전세대출을 포함한 주택담보대출은 증가폭이 구십삼 퍼센트, 자그마치 칠십육 퍼센트로 더 높아졌고요. 이로 인해 사월 말 금융권의 전체 가계대출은 팔 개월 만에 증가로 돌아섰습니다. 집값 폭등을 겪었던 이공삼공 세대가 다시 영끌에 나선 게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자, 전세 보증금까지 아마 빚으로 잡으면 백오십 퍼센트 세계 일 위의 빚더미에 앉은 대한민국. 이런 상황 속에서 빚이 안 줄고 오히려 늘고 가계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 소비가 위축되고 있는데도 결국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빚을 줘라. 그리고 집을 사게 해라. 그래야 나라가 돌아간다. 경제 성장률이 곧 깎아지면서 예, 망하는 길로 가고 있고요. 언제 핵폭탄이 터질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아직도 룰루랄라 하면서 지금 사인방이죠. 대한민국의 경제를 안고 있는 사인방. 대통령께서는 그분들 얘기만 듣고 결정을 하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 건지, 아, 좀 제발 연구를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출금리가 더 떨어진다. 아파트 담보대출 수요가 꿈틀거리고 있다. 주택 거래량이 증가세로 돌아서고요. 대출 수요 불 지필 듯. 뭐 이런 내용의 또 기사도 나와 있는데요. 대출금리에 큰 영향을 미치는 시장금리도 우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금융투자협회 채권정보센터에 따르면 은행채 삼 년물 평가사 평균 금리는요, 십일 기준 삼 점 칠오일 퍼센트로 사 퍼센트를 넘던 올해 초보다 크게 내렸습니다. 대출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그만큼 대출 수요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미 올해 들어 대출금리가 꾸준히 내려가면서 가계대출은 다시 증가할 조짐입니다.
특히 은행권 주담대만 한 달 새 이조 팔천억이 불었고요. 이는 특례 보금자리론 등 정책 자금이 투입된 대출 상품이 인기를 끈 영향도 있지만 대출금리가 적정 수준으로 낮아지면 대출을 받겠다는 대기자들은 얼마든지 있다라는 의미로 풀이가 됩니다. 꺼지지 않는군요. 거품이 꺼지지가 않아요. 거기다 또 정부에서 불을 지폈어요. 계속 은행권 주담대 대출, 특례 보금자리, 뭐 정책 자금으로 투입되는 거 왜 이렇게 돈을 남발을 하면서 또 빚을 지게 만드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을 비롯한 금융당국, 은행 연체율이 아직 관리 가능하다 보고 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나중에 책임지셔야 됩니다. 지난 구일 싱가포르 투자 설명회에 나서서 최근 금리 상승의 영향으로 가계대출 연체율이 다소 올랐으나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이게 우려할 만한 수준이 아닙니까? 세계 일 위 빚더미. 어, 지금 정말 이분들의 생각이 이러니, 어, 예, 관리가 대한민국이 쉽지 않을 거라 이런 생각을 가져보고요. 핵폭탄이 터지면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할 텐데 누가 책임을 질 건가요? 옷 벗으면 단가요? 그리고 다시 공천받고 국회의원으로. 자, 여러분 몸 잘 사리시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안에 잘 들어가셔서 우리가 어디에 얼마큼 빚이 있고 지금 부동산이 왜 이런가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예, 특히나 언론 믿지 마시고요. 정부 믿지 마십시오. 본인이 잘 판단하십시오. 지금 분위기 살짝 띄워서 뭔가 집값이 다시 띄워지는 게 아닌가. 평당 일억이 이억 간다. 이런 말은 꿈에도 예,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거품이 조금 가라앉을 만한데 이게 거품이 가라앉아 버리면 나라가 망한 게 아닌가, 정권이 망하는 게 아닌가, 거기서 오는 흔들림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빨리 아파트 사세요. 정부와 언론의 조장 내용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